기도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종교적인 형식도 완벽한 언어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기도는 그저 하나님 앞에 나를 조용히 내려놓는 일입니다. 그분을 향해 마음을 열고 있는 그대로 나아가는 순간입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기도란 무엇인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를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기도는 결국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깊은 대화이고 살아있는 교제입니다. 기도는 내 감정을 정리하고 중심을 다시 세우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하루를 돌아보고 감사할 것과 내려놓을 것을 고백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말을 잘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다가가길 바라십니다. 기도는 크게 네 가지 흐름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감사, 고백, 간구, 중보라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하지만 이 틀에 얽매일 필요는 없습니다. 기도는 살아있는 호흡처럼 흘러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감사를 드리는 기도로 시작해보세요. 하루를 무사히 보낸 것, 작지만 귀한 일들. 그 모든 것을 기억하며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마음의 문을 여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감사를 드리는 기도는 이렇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숨을 쉴 수 있어 감사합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때로는 아픔 가운데서도 주님을 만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사는 시선을 문제에서 하나님께로 돌리게 합니다. 내가 가진 것을 세어보는 시간입니다. 작은 기쁨, 따뜻한 말, 멀쩡한 하루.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감사 후에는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루 동안 했던 말과 행동, 생각을 천천히 떠올려 보세요. 그 속에 부족함이 있다면 솔직히 고백해보는 것입니다. 고백은 내 마음의 어둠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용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이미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백하기를 기다리십니다. 고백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출발점입니다. 진심 어린 고백은 치유를 위한 문을 열어줍니다. 고백의 기도는 이렇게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사람을 판단한 제 마음을 용서해 주세요. 작은 일에 분을 내고 스스로를 정당화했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제 안에 있는 교만과 무관심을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고백의 기도는 자신을 미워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상처와 부족함을 솔직히 꺼내는 시간입니다. 그것을 통해 우리는 용서를 경험하고 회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결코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감사와 고백이 끝났다면 이제 간구의 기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간구란 내 필요와 바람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며 응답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직접 구하기를 기뻐하십니다. 간구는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두려움, 불안, 부족함을 하나님께 솔직히 내어놓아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걱정마저도 듣기를 원하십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됩니다. 간구는 이렇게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제 앞에 놓인 길이 너무 막막합니다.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주님의 지혜를 구하오니 마음을 평안케 해주세요. 간구는 단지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요청이 아닙니다. 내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응답 안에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기도의 마지막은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기도로 이어집니다. 중보란 누군가의 아픔을 대신 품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사람, 아픈 사람, 미워하는 사람까지도 포함됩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위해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통로가 됩니다. 중보기도는 나를 넘어서 타인을 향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 사람의 형편을 내 마음에 담고 대신 아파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보를 통해 위로와 회복을 베푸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한 것도 모르게 응답을 주시기도 합니다. 중보기도는 이렇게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제 친구가 요즘 지쳐 있습니다. 그의 마음에 주님의 위로와 평안을 부어주세요. 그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기도는 네 단계를 순서대로 따르지 않아도 됩니다. 감사로 시작해 고백으로 마무리할 수도 있고, 간구하다가 말씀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기도는 말보다 마음이 먼저입니다. 무슨 말을 할지 몰라도 그저 앉아 있기만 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침묵도 기도로 받으십니다. 눈물도 한숨도 조용한 고백도 그분께는 온전한 기도입니다. 기도를 잘하는 법은 없습니다.
기도는 잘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해질수록 기도는 자연스럽게 깊어집니다. 기도는 배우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기도는 하루에 한 번 오 분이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꾸준히 지키는 것입니다. 하루 중 언제 기도해야 하는지도 자유롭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드리는 기도, 길을 걷거나 일을 하면서 드리는 짧은 기도, 잠들기 전 하루를 마무리하는 고요한 기도, 시간을 정해 기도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습관이 되면 기도는 삶의 일부가 됩니다. 마치 물을 마시듯 자연스럽게 마음이 주님께로 향하게 됩니다. 기도는 그렇게 우리 삶을 하나님 중심으로 바꾸어 갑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키워가는 여정입니다. 그 여정에는 멀어지는 날도 가까워지는 날도 있습니다. 하지만 멀어진 것처럼 느껴질 때일수록 하나님은 오히려 더 가까이 계십니다. 기도는 우리의 상황을 바꾸기보다 우리의 시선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기도는 문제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문제 앞에서도 평안을 유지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우리를 빚어가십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을 바꾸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분의 뜻 안에서 우리가 바뀌는 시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는 훈련입니다. 기도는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기도는 환경을 바꾸기도 하지만 더 본질적인 변화는 내 안에서 일어납니다. 기도는 나를 다듬고 다시 일으키는 시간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일하십니다. 보이지 않게, 그러나 분명히 움직이십니다. 기도는 지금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기다리는 인내의 훈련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종종 기도의 응답을 빠르고 눈에 보이는 결과로만 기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 깊은 곳을 먼저 만지십니다. 기도는 결국 사람을 바꾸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기도를 통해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기도를 통해 분노가 가라앉고 두려움이 작아지고 내면의 상처가 조금씩 치유됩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 서는 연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리는 시간입니다. 내 뜻이 아니라 그분의 뜻이 나를 이끌도록 맡기는 시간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을 설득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나를 열어드리는 시간입니다. 내 계획을 내려놓고 그분의 계획을 받아들이는 데서 참된 자유가 시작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세상 앞에서 더 담대해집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상황 앞에서 더 평온해집니다.
기도는 보이지 않는 무기이자 가장 깊은 쉼터가 됩니다. 그렇다면 기도에 머무는 태도는 어떠해야 할까요? 기도는 꾸준해야 하고 진실해야 하며 인내심을 가져야 합니다. 마치 기다림처럼 때로는 침묵처럼 진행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 응답은 네 가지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즉시 주시는 응답, 조금 늦게 주시는 응답, 다른 방식으로 주시는 응답, 그리고 아예 거절하심을 통해 더 큰 길을 여시는 응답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가 원하는 응답이 오지 않아도 하나님은 언제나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기도는 믿음을 기반으로 하는 신뢰의 고백입니다. 주님, 응답보다 주님 자신이 제게 더 중요합니다. 기도에 머무는 것은 생각보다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마음은 산만하고 시간은 부족하고 감정은 들쑥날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도에 머무는 연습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루 오 분이라도 한자리에서 주님 앞에 머물러 보세요. 눈을 감고 말없이 주님의 임재를 느껴보세요. 그 시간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조용히 임합니다. 기도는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도는 들어주는 태도일 때 더 깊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실지 기다리며 귀 기울이는 것이 기도의 중심입니다. 기도는 응답을 듣기 위해 머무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말씀을 떠올리고 그 말씀 안에 나를 비추는 시간입니다. 어떤 날은 기도가 쉬울 수 있고 어떤 날은 너무 멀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날에 하나님은 동일하게 우리 곁에 계십니다. 기도에 머무는 사람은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알게 됩니다. 그 마음은 세상의 시끄러움 속에서는 들리지 않습니다. 기도의 고요함 속에서 비로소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기도는 방향을 잃은 이에게 나아갈 길을 알려주는 나침반입니다. 혼란한 마음에 하나님의 뜻이 하나씩 밝혀지기 시작합니다. 기도는 내 안의 무게를 내려놓게 합니다. 마음의 짐을 주님께 맡기고 비워진 그 자리에 평안이 들어옵니다. 하나님은 가볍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기도는 내 욕심을 정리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필요와 욕망을 구별하게 되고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조금씩 분별하게 됩니다. 처음엔 문제 해결만을 위해 시작했던 기도가 어느 순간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으로 바뀌게 됩니다. 기도는 그렇게 나를 바꾸고 나의 우선순위를 새롭게 해줍니다.
기도하는 마음은 점점 예민했던 감정을 잠재우고 관계 속에서 더 따뜻한 사람이 되게 합니다. 기도는 단지 나를 위한 도구가 아니라 내가 세상 속에서 복이 되게 하는 힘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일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실 때 우리의 삶에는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이 찾아옵니다. 기도는 위로입니다. 기도는 회복입니다. 기도는 깊은 안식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나 사이의 다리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야 할지 막막할 때 그냥 하나님이라고 불러보세요. 그 한마디 안에 하나님은 모든 의미를 담아 응답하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식입니다. 사랑하는 이를 자주 찾듯 하나님께도 자주 가야 합니다. 가끔이 아니라 자주, 간절히가 아니라 꾸준히. 이제 우리가 기도할 때 기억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마음을 정리해 봅니다. 첫째, 기도는 비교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기도가 더 길고 유창하게 들려도 하나님은 진심을 먼저 보십니다. 둘째, 기도는 인격적인 만남입니다. 하나님을 단지 문제 해결자로 대하지 마세요. 그분은 나의 아버지이시며 관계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셋째, 기도는 쉬지 않고 할 수 있습니다. 입으로 하지 못해도 마음으로 계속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끊임없는 기도입니다. 넷째, 기도는 들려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기억하십니다. 지금 당장 응답이 없어도 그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 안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기도는 하늘 창고를 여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그 창고에는 우리가 필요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도에 대한 확신이 흔들릴 때는 말씀을 붙들어 보세요. 성경 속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기도는 오늘도 하나님과 우리를 이어주는 은혜의 통로입니다. 그 통로를 매일 걸어가는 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단단해집니다. 기도를 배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직접 기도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 조금씩 그 깊이를 넓혀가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기도가 어렵다고 말합니다. 무엇을 말해야 할지 몰라 기도가 막막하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기도는 정답을 말하는 시간이 아니라 진심을 꺼내놓는 시간입니다. 이제부터는 상황별로 드릴 수 있는 기도의 예시들을 조용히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 예시들은 외워서 따라하기보다는 그 상황에서 어떤 기도를 드릴 수 있을지 감정을 정리하고 마음을 열기 위한 방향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음이 지칠 때 드리는 기도. 하나님, 오늘 제 마음이 많이 지쳐 있습니다. 무엇이 이렇게 무겁게 만드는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저 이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아시는 주님, 제 영혼 깊은 곳까지 찾아와 주세요. 제가 지금은 믿음의 말을 하지 못해도 주님은 제 진심을 아시리라 믿습니다. 감사할 것을 찾기 어려운 날의 기도. 하나님, 오늘은 감사가 잘 떠오르지 않습니다. 삶이 복잡하게 얽혀 있고 제 안에도 불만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옵니다. 숨을 쉬게 하신 것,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 그 모든 것에 먼저 감사드립니다. 감사는 감정보다 더 깊은 믿음의 고백임을 기억합니다. 답답하고 막막한 상황에서 드리는 기도. 하나님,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앞이 막힌 것 같고 모든 것이 흐릿하게만 보입니다. 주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해주세요. 제가 조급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여시는 길을 기다릴 수 있게 해주세요. 죄책감에 시달릴 때 드리는 기도. 하나님, 저의 죄를 고백합니다. 다시 그러지 않겠다고 다짐했지만 또 실수하고 말았습니다. 스스로를 용서하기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주님, 주님의 용서는 저의 실수보다 크시다는 것을 믿습니다. 저의 연약함을 아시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세요. 자녀를 위한 기도. 하나님, 제 아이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지금 이 아이가 겪고 있는 모든 상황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제가 다 도와줄 수 없기에 주님께 맡깁니다. 그 마음을 지켜주시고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세요. 사랑하는 자녀가 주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드리는 기도. 하나님, 재정적으로 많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필요한 것을 채우지 못할까봐 마음이 조급해지고 불안합니다. 그럴수록 더 의지할 분은 주님뿐임을 고백합니다. 제게 지혜를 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세요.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외로울 때 드리는 기도. 하나님, 요즘 유난히 외롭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있어도 마음이 공허합니다. 그 어떤 것도 이 마음을 채워주지 못합니다.
주님, 이 고요한 자리에 주님의 따뜻한 임재로 찾아와 주세요. 사람이 아닌 주님으로 마음을 채우는 법을 배우게 해주세요. 용기가 필요할 때 드리는 기도. 하나님, 해야 할 일이 있지만 두렵고 주저하게 됩니다. 사람의 시선도 실패도 제 마음을 움츠리게 만듭니다. 주님, 담대함을 주세요. 제가 주님 안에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 세상 앞에 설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이 외에도 기도는 언제든 어떤 마음이든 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리 감정이 정리되지 않아도 하나님은 있는 그대로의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기도는 멀리 돌아가는 길이 아닙니다. 기도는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는 짧은 한 걸음입니다. 그 한 걸음이 삶의 방향을 바꾸고 영혼의 무게를 줄이고 마음을 다시 평안으로 이끕니다. 기도는 거룩한 자들만의 특권이 아닙니다. 지친 자, 넘어진 자, 불안한 자, 연약한 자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따뜻한 초대입니다. 오늘 하루 기도할 시간이 없다면 기도할 마음만이라도 가져보세요. 하나님은 그 마음마저도 귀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 지금 아무 말도 할 수 없어요. 그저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 짧은 고백 하나가 기도가 되기에 충분합니다. 기도는 결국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바쁘고 소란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추고 주님께 마음을 드리는 것. 그것이 진짜 기도입니다. 기도는 특별한 환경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어디서든 어떤 모습이든 마음이 주님께 향할 수 있다면 그 자리가 곧 기도의 자리가 됩니다. 우리가 오늘도 기도할 수 있다는 사실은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는 우리의 가장 솔직한 표현입니다. 기도는 끝이 없습니다. 삶이 끝날 때까지 우리는 계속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우리의 마지막 순간에도 하나님께 닿아 있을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함께 걷는 걸음입니다. 때로 느리게 때로 멈추듯 걸어도 그 길의 끝에는 언제나 주님이 계십니다. 이제 이 글을 마무리하며 당신에게 이런 마음이 전해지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당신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말을 잘하지 못해도 믿음이 작아도 기도를 통해 당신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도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마음입니다. 그 마음을 품고 사는 것, 그것이 진짜 기도입니다. 오늘 하루 기도로 마음을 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평안이 조용히 흘러들기를 기도합니다.